인간은 모두 늙습니다. 그러나 늙는 것을 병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하버드 의대 유전학 교수이며 노화 유전 분야의 세계 최고 권위자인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는 늙는 것을 병이라고 규명하고 있습니다. 25년간 연구한 장수에 대한 내용을 집대성하여 노화의 종말이란 책을 발간했는데요. 이 중에 몇 가지 살펴보려 합니다. 첫 번째로 일주일에 3번 정도 숨이 차도록 운동을 하라. 대화를 쉽게 나눌 수 없을 정도로 우리가 빠르게 움직이는 순간에 산소 부족으로 인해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느낍니다. 이때 산소가 부족한 상태는 우리 몸 세포의 노화 손상을 방지하고 재부팅까지 하는 긍정적인 반응을 일으킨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숨이 찰 정도로 운동을 할 때 장수유전자인 텔로미어가 활력을 띠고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류를 개선하도록 돕는 산화질소가 만들어져 텔로미어의 길이에도 영향을 주는 화합물, 즉 노화를 늦추는 화합물을 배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주 먹지 말라. 무엇을 먹느냐 뿐만 아니라 언제 먹느냐도 매우 중요한데요. 우리는 보통 하루 3끼 식사와 간식까지 먹는 습관을 통해 필요 이상으로 먹는 습관이 바로 노화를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싱클레어 박사는 하루에 약 6시간 동안만 먹는 간헐적 단식법을 천천히 익혔다고 합니다. 6시간만 먹는 것은 하루에 한 끼 정도만 먹는 것인데요. 이때 건강한 채식을 해보세요. 우리가 먹지 않을 때 노화에 대한 신체 방어를 강화하게 되고 장수 유전자를 최대치로 올리게 됩니다. 이러한 장기간에 걸친 단식은 실제로 몸속 대청소를 해주어 우리 몸에 불필요하거나 노화되어 떨어져 나온 단백질을 재활용하는 과정인 자가포식 시스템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몸에 있는 한 세트의 유전자들을 시르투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시르투인은 몸 안에 충분한 에너지가 없을 때 활성화됩니다. 또 몸의 혈류 속에 설탕이나 단백질이 많이 없다면 이 시르투인이 활성화되어서 노화를 일으키는 각종 손상으로부터 몸을 방어하고 보호하게 된다고 해요. 당뇨병, 다발성 경화증, 심지어 암 등도 단식으로 효과를 보는 예가 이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현재 간헐적 단식을 하는 중인데 체중의 변화도 물론 있지만 몸의 컨디션, 특히 머리가 맑고 몸이 가볍고 속이 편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4주째 유지 중입니다. 지금 당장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싱클레어 박사의 실용적인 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식의 핵심은 몸의 수분을 채우는 것입니다. 커피, 차, 뜨거운 물을 하루 종일 마시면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배고픔을 느낄 틈을 최소화해보세요. 또한 견과류도 도움이 되는데요. 정말 배가 고프다면 단백질을 조금 섭취하는 것이 배고픔을 빠르게 줄이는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적어도 16시간 이상 굶거나 그 이상의 공복 시간을 가지게 되면 8시간이 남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 아침을 거르고 보통은 늦은 점심을 드시게 될 겁니다. 혹은 저녁을 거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면 내 몸에서 포도당이 순환하지 않는 시간을 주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한다면 몇 주가 걸리는 것이 보통이겠지만 몸이 적응하는 동안 간이 음식 부족을 보상하는 방법을 배우게 된다고 합니다. 적어도 2주 동안은 해보도록 권하고 특히 3주 정도가 되면 우리의 간이 아침이나 점심을 먹지 않는 것을 배우고 일정한 수준에서 포도당을 생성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간이 설탕을 생성하기 시작하는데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싱클레어 교수가 강조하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포도당의 급격한 변화는 과식 후에 급락하면서 배고픔을 일으키고 안 좋은 식습관의 악순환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싱클레어 박사는 거의 채식을 합니다. 채식으로 바꾼 싱클레어 박사가 느낀 몸의 변화는 얼굴이 부종 없이 좋아 보이고 피부가 좋아졌고 기분도 좋아졌으며 기억력도 확실히 좋아졌다고 합니다. 저도 실천하면서 싱클레어 박사가 느끼는 느낌을 현재 체감 중입니다. 식물은 외부적인 스트레스를 경험할 때 특정 화합물을 생성하고 이 특정 화합물들이 그것을 먹는 동물이나 사람에게 유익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식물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를 극복하고 생존하기 위해 특별한 물질이 생성되고 활성화됩니다. 우리가 아는 폴리페놀과 퀘르세틴, 피시틴, 파이시타놀 등과 같은 물질들이 그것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장수와 항노화 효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보충제들입니다. 이것들은 건강과 장수에 중요한 것으로 알려진 몸속의 단백질을 활성화시키고 억제합니다. 일반적으로 유기농으로 밭에서 재배될 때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은 경우에 병충해로부터 온전히 이겨내야 하기에 식물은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실제로 싱클레어 박사의 연구실에서 폴리페놀을 실험쥐에게 투여하면 그들은 실제로 더 건강해지고 운동을 했던 것처럼 더 멀리 달리는 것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싱클레어 박사는 폴리페놀이 풍부한 음식인 녹차를 즐겨 마십니다. 녹차의 ECGC라는 성분이 항염증 및 항암에 탁월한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철분과 비타민이 풍부한 초록색 잎채소를 충분히 먹으라고 합니다. 오일로는 올리브 오일을 추천하고 있는데요. 올리브 오일에는 올레인산이 많은데 이것이 시르투인을 활성화시키기 때문이라고 해요. 세 번째로 매일 복용하는 보충제. 그가 매일 섭취하는 보충제 중 하나는 레스베라트롤인데요. 이것은 레드와인에서 나오는 화합물로서 포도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레스베라트롤은 우리 몸에서 생명에 필요한 화학물질인 NAD라고 불리는 비타민 B3의 한 종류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 몸은 점점 더 이것을 적게 만들게 되는데 먼저 말씀드린 장수 유전자인 시르투인은 이 물질 없이는 노화를 늦추지 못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보충제를 복용함으로써 NAD의 수치를 2배로 늘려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낮추는 등의 건강상의 이점을 하버드 대학이 실시한 임상실험에서 밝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메트포르민입니다. 메트포르민은 2형 당뇨병 치료를 위한 혈당 조절에 사용되는 약물인데요. 2형 당뇨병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심혈관 질환, 노약자의 건강 개선, 알츠하이머병에 대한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다고 합니다. 이제 싱클레어 박사가 장수를 위해 절대 먹지 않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설탕. 그의 표현을 빌리자면 설탕은 엄청난 살인자라고 말합니다. 특히 과당은 정말 독약과 같다고 합니다. 동물에게 많은 양의 포도당과 특히 과당을 제공하면 지방간병증에 걸리고 당뇨병도 앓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장수에 대한 가장 좋은 예측 지표 중 하나는 혈당인데 고혈당이 되면 몸속에서 당 단백질과 결합하여 마치 캐러멜처럼 녹아내린 것과 같은 새로운 화합물을 형성하는데요. 암세포들은 이런 설탕을 사랑하고 설탕에 의존하기 때문에 혈당을 낮추려고 노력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과일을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하고 특히 시판 과일 주스는 피하라고 말합니다. 놀라운 것은 우리 몸은 간에서 자체적으로 설탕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자연적 화학작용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2주 정도 걸리는데요. 설탕과 과당과 같은 당의 섭취가 없을 경우 우리의 간은 2주 후에는 아침에 약간의 설탕을 만들어야겠구나 라고 학습하게 된다고 합니다. 당장 당 조절이 힘드신 분들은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도록 식사가 끝나갈 때즈음 당질의 음식을 섭취하도록 먹는 음식의 순서를 바꾸거나 설탕 대체제로 스테비아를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하네요. 두 번째, 빵. 빵은 싱클레어 박사가 끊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그는 역노화와 건강을 위한 식단을 시작하면서 처음에 탄수화물을 많이 줄였고 그전에는 매일 빵을 먹었고 뭘 먹을 때마다 토스트를 만들어 먹었는데 빵을 줄였더니 바로 생화학 수치의 빠른 개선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포도당 수치가 좋아졌다고 합니다. 만약 아침에 토스트를 먹거나 저녁에 오렌지 주스 한 잔을 마신다면 설탕 수치가 급등하고 기분이 좋아지겠지만 그러나 그 후엔 몸이 너무 많은 인슐린을 분비하고 혈중의 설탕을 빼앗아내어 혈당이 너무 낮아지는 저혈당증까지 느낄 겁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떨림이나 피곤함, 그리고 머리가 흐릿해지는 현상을 느끼게 되는데 그럼 우리 몸은 배가 고프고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인 그렐린이 분비되어 또 뭔가를 먹어야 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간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설탕을 생성해낸다면 이런 급등과 급락을 느끼지 않게 되고 집중력이 좋고 뇌 안개 현상을 더 이상 경험하지 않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로 고기. 고기를 끊고 콜레스테롤, 혈당 내 지방 수치 모두 내려갔다고 합니다. 단백질뿐만 아니라 스테이크와 같이 함께 섭취하던 지방도 문제가 있었던 거죠. 고기를 좋아하던 그는 과학적으로 밝혀진 채식을 결정했습니다. 식물에서 얻은 단백질은 장수 유전자인 시르투인과 mTOR 라고 불리는 또 다른 유전자를 자극하는 아미노산 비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매 식사마다 고기를 먹게 되면 몸이 노화와 싸우는 능력이 확 줄어들게 됩니다. 고기를 가끔 먹는 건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고기 섭취에 반대한다기보다 가능하다면 더 많은 채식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유제품. 그는 그냥 몸이 어떤 반응을 하는지 궁금해서 끊어보았고 그냥 상관이 없을 줄 알았다고 합니다. 유제품의 알레르기 반응이나 유당증도 없지만 유제품을 끊고 건강이 더 좋아졌다고 말합니다. 이전에 그는 지방뿐 아니라 달걀과 유제품 등 너무 많은 단백질을 먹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단백질을 덜 먹고 있어서 장수에 매우 중요한 mTOR 경로가 지금까지 그랬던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몸속에서 작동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다섯 번째로 술. 전문가들의 새로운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일 술을 마시는 것은 심각하게 몸을 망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싱클레어 박사는 술을 끊고 채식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내 미래의 건강이 우리의 손에 달려있다는 점을 잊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보통 우리는 뭐 크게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어떻게 사는가? 는 미래에 엄청나게 큰 차이를 만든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저도 싱클레어 박사가 복용하는 보충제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제 식습관에 적용하는 내용이고 적용 결과를 체감하기에 뿌듯하게 준비해본 내용입니다. 여러분도 천천히 줄이고 제한해보시는 건강한 식습관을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